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대물을 낚기 위해서 고양이들 밥을 주고 이렇게 한 짐 챙겨서 또 낚시를 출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또 냉장고에 삶은 문어가 있어서 연어으로 이끼를 해보려는데 삶은 문어를 쓴다는 게 다 웃고 난립니다. 이걸로 기풀고 잡아볼랍니다. 카트. 개가 세 마리, 뽀삐, 생강이, 두치. 저 개가 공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한림 페리를 타고 신기로 가보겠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어제가 없는 오늘이 있을 수 없듯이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싸우고 또 싸워서 지킨 위대한 민족의 역사여.
싸우고 또 싸워 나가자. 새로운 역사를 쓰리라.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어제가 없는 오늘이 있을 수 없듯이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싸우고 또 싸워서 지킨 위대한 민족의 역사여.
싸우고 또 싸워 나가자. 새로운 역사를 쓰리라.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역사를 잊은 미래는 없다. 어제가 없는 오늘이 있을 수 없듯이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어제가 없는 오늘이 있을 수 없듯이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강인한 의지, 굳건한 정신, 불꽃 심지가 되어 흔들리거라 흔들리거라 광장이 채워지도록 우리의 열정을 따라 세차게 더욱 세차게 거둘 수 없는 투쟁의 불꽃 우리의 심장을 뜨겁게 하리라. 촛불이여 세차게 타오르거라 승리의 날 덧없이 춤을 추리라. 우리의 열정을 따라 세차게 더욱 세차게 거둘 수 없는 투쟁의 불꽃 우리의 심장을 뜨겁게 하리라. 촛불이여 세차게 타오르거라 승리의 날 덧없이 춤을 추리라. 촛불이여 세차게 타오르거라 승리의 날 덧없이 춤을 추리라. 춤을 추리라.
꺼져라 전쟁 세력 꺼져라 부패 세력 꺼져라 무당 세력 꺼져라 검찰 세력 꺼져라 전쟁 세력 꺼져라 부패 세력 꺼져라 무당 세력 꺼져라 검찰 세력.
참을 만큼 참았다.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이러다간 이 나라 전쟁 나게 생겼다. 친일납자비들이 나라 팔아먹고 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검사 법사 여사가 나라 말아먹고 있다.
와, 저쪽에서 드론 낚시하다가 포기하고 식사와 갯바위로 와서 뭔가 해볼라 하고 있습니다.
전쟁 세력 꺼져라 부패 세력 꺼져라 무당 세력 꺼져라 검찰 세력 꺼져라 전쟁 세력 꺼져라 부패 세력 꺼져라 무당 세력 꺼져라 검찰 세력.
기대하여 주십시오. 아, 안녕하십니까. 다시 낚시를 시작해 볼랍니다. 이곳은 그 낚시 인생 삼십 년 구력의 심여사가 추출한 곳입니다. 그 미끼는 후라이드 반, 양념 반, 지렁이 반, 세비 반. 이걸로 한번 낚아보겠습니다. 아이고, 보이십니까? 또 안 보이네.
참을 만큼 참았다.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이러다간 이 나라 전쟁 나게 생겼다.
제가 있는 곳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친일납자비들이 나라 팔아먹고 있다. 검사 법사 여사가.
오, 여기는 깨끗하는 사람이 보이고 있습니다. 뭘 낚고 계시는지. 와, 다라이가, 다라이에 뭐가 있는지 봅시다. 쭉 줌을 당겨서 봐보겠습니다. 아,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에 삼십 년 구력의 경력의 낚시 인생 남문수 조사님이 낚시를 하고 계시군요. 아, 입질은 하도 않습니다. 누가 계시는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아, 한 분이 계십니다.
개기가 잡힌가? 아, 이게 뭔 동네 아줌마가 와서 뭐, 뭘 따고 있네. 뭐가 좀 잡히요? 뭐가 잡히요?
찍지 마세요, 찍지 마.